빨강 선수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 블랙컴뱃 빨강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제는 선수라는 명칭보다 챔피언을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최근에 챔피언이 되셨는데 어디서 되셨죠?
KBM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큰 단체에서 이제 정말로 이제 무패 복싱 챔피언이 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복싱 커리어가 진짜 완벽한데 이 커리어를 다시 한번 MMA로 갖고 싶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제 목표가 뭐냐면은 제가 복싱에서 배웠던 그 훈련이라든지 그 여러 가지 그 노하우로 이제 MMA 접목시켜가지고 그걸 완성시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직까지 그런 모습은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요. 네, 이미 저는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나머지 그 준비된 거를 여러분한테 그 보여주는 것만 좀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누구랑 싸우고 싶나요? 돌아오는 복귀전.
MMA에서 얼마 전에 뭐 패배를 겪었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사실은 조선알도 선배님이랑 한번 싸워보고 싶었어요. 왜냐하면은 알도 선배님도 한국 복싱 챔피언이었고 저 챔피언이었기 때문에 선후배 대결을 한번 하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조선알도 선배님께서 부상 당하셨으니까, 아니면 제 복싱 후배로서 그 조선알도 선배님 싸웠던 선수 누구죠?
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번에 익스트림 용병으로 출전하게 된 춘천 팀매드의 방성혁이라고 합니다.
그분한테 제가 아마 프로복싱 챔피언의 진짜 무서움을 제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그 선수가 누군지 저는 잘 알고 있고 재밌는 경기 나올 것 같습니다.
예.
그래요?
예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많이 부족하고 아직 해야 할 게 많이 있지만은 여러분들한테 항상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 포기하지 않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제가 꼭 열심히 준비해서 정말 복싱 챔피언이 얼마나 무섭고 복싱을 배운 MMA 선수가 얼마나 무서운지 제가 한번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'Cause I don't give a fuck what you say. Yeah, I'ma do shit my way. So you can go kick rocks, I'ma stack bricks up, build what I want to make.
Yo, I got a lot of shit to say, so I'ma do this every day. I'll be writing things until I'm fucking buried in my grave. 6 feet deep.